자, 시간이 되었으므로 우리 찬양 543장, 찬양 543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찬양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먼저 공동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실 때 우리 랄리 한인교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날까지 인도하시고 오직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지막 때일수록 우리가 더 영의 눈을 열어서 말씀 붙잡고 말씀대로 주님이 기뻐하는 그 길로 주님을 예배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 이 마지막 때일수록 또 주님께 쓰임받는 교회, 주님이 쓰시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한마음 한 뜻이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또 복음 전하는 일에 힘쓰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또 아픈 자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아직도 아픈 자들이 많습니다. 우리 아픈 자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실 텐데, 애들 다리 수술 아직 회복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박춘봉 성도님, 세미, 정보경 성도님, 이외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픈 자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주님 그 병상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을 이 아픔 가운데, 육체의 아픔 가운데서 주님을 놓지 말고 온전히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은혜를 갈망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찾아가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그 상처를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루빨리 나아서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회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것은 우리 아직 여름이 아직 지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또 많은 행사들도 있고 또 우리 교회가 계획하고 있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예배하고 진행하는 것은 우리지만 주님께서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모든 사역들을 가지고 또 이번 주에 있게 될 또 유스에 또 모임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또 주님께서 안전을 지켜주시고 모든 우리 유스 친구들이 정말 그 가운데서 주님을 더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이러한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 크게 부르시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면서 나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 하루하루 주님의 은혜를 주님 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또 주님의 그 은혜를 갈망하면서 이 자리에 나와서 이 아침을 깨웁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주님과 통한 이 순간순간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부어주시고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고백과 기도들이 주님께 상달되어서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써주십시오. 아버지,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 끝까지 잡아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온전히 주님의 그 거룩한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아버지 그 마음속에 예배에 주님 갈망하는 마음으로 이곳에 나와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을 섬기기 원합니다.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나라를 갈망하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 가운데 살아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늘 새롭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 삶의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아니면 주님 매주 예배 나와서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그 모든 기도들 가운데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이들을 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하고 즐겁게 듣고 아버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이와 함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서로를 하나 되어 서로 격려하며 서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주님 아픈 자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님, 그 아픈 자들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십시오. 주님, 오늘도 주님 그 신음 가운데 주님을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는 그 가운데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 그 마음속의 아픔 때문에 주님 앞에 주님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 육신의 아픔 때문에 주님 망설이고 계십니까? 아버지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회복된 예배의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늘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우리에게 아버지 각 가정마다 붙잡아 주시고 육신적으로 연약한 자, 영적으로 연약한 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영육간의 강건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주님, 이 여름 가운데 우리 교회 행사들이 많았습니다. 아버지 지난 그 모든 행사들 가운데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앞으로 있게 될 또 모든 주님 우리 계획과 행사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십시오. 특히 주님 오늘도 주님 유스의 주님 모임이 있습니다. 아버지 건강을 지켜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셔서 아버지 주님 그 모든 모임이 주님 그냥 즐거운 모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주님 우리가 예상치 못한 그 일 가운데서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그들이 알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귀한 사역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붙잡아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서 드려진 모든 믿음의 기도들 가운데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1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좀 길죠? 요한복음 11장 1절부터 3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니까 우리 조금 속도를 올려서 읽겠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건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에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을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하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곧 바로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자, 우리 오늘 좀 길게 봤는데 우리가 읽은 이 11장 말씀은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살리시는 이야기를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예상 외의 일들을 이렇게 맞이할 때가 참 많죠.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항상 우리 삶에서 벌어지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의 예상 안에 있었더라면 참 편하고 쉽고 놀랄 일도 없을 텐데 우리가 예상 밖의 일들이 우리 삶에서 우리의 삶을 들이닥칠 때 보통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예상 밖의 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역사하실 거야. 할렐루야 하면서 나가십니까? 아니면 왜? 왜 또? 왜 그러지? 왜 나지? 어떤 반응이 먼저 오십니까? 믿음이 좋으신 목사님, 사모님은 아마 첫 번째 반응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늘 왜? <laughs> 이것부터 오더라고요. 왜 나지? 왜 또 이러지? 하나님 왜 또? <laughs> 예, 항상 예상 밖의 일들은 저를 많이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예상 밖의 일들이 올 때 세상적으로 단어가 있죠. 예상 밖의 일을 맞이할 때 멘붕, 멘탈 붕괴. 그래서 멘붕의 사건이 저의 삶에는 참 많을 때가 많다는 것을 저는 늘 경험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멘붕의 사건을 우리가 끝까지 지나다 보면 항상 느끼는 것이 바로 아, 이래서 그랬구나. 나중에는 그런 생각이 들죠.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봤을 때 아, 하나님이 이래서 이런 일을 나에게 허락했구나. 그런 고백이 나올 때가 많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멘붕을 당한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멘붕. 어떻게 보면 예수님 빼고는 다 멘붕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첫째는 제일 큰 멘붕이 나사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나사로가 아프기 시작해서 죽기 전까지 나사로가 아프다는 것을 이미 예수님한테 전달이 됐습니다. 그러면 나사로는 아마 누워서 너무 아파서 고통스럽지만 기대가 있었을 겁니다. 아마 확신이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본문에서 나오죠. 나사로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나사로는 아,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아픈 자들을 고쳤는데 내가 아픈 것을 이미 전달했으니 예수님이 와서 나를 낫게 할 거야. 아마 아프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숨을 멈추는 순간까지 예수님이 안 나타났습니다. 얼마나 멘탈이 붕괴됐을까요? 죽기 전에 멘붕이 왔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마르다와 마리아죠. 예수님께 분명히 얘기했는데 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오실 줄 알았는데 예상 밖이죠. 안 와서 동생이 죽는 모습을 보면서 멘붕이 왔을 겁니다. 세 번째로는 제자들이었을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이 나사로가 아프다는 것을 들었는데, 그리고 예수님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 말 듣는 순간 제자들이 아마 아, 예수님이 이제 바로 가셔서 치료하시겠구나. 그런데 이틀을 그곳에 더 있는 겁니다. 멘탈, 예상 바뀐데? 그런데 이 본문에 읽다 보면 제자들은 예상 바뀐데 하면서 슬퍼했다기보다는 아마 기뻐하는 쪽으로 더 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앞에 11장 앞에 우리가 보면 10장 21절부터 어떤 일이 있냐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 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예수님이 한 말씀 때문이죠. 예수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30절, 10장 30절을 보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 말 때문에 유대인들, 유대 지도자들이 화가 나서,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내가 바로 하나님이다. 이 뜻이죠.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이 화가 나서 끝내 예수의 꼬투리를 잡았다 해서 돌로 막 치려고 합니다. 그런 사건이 금방 지나간 지 며칠이 안 돼서 나사로가 곧 죽게 되니까 예수님이 다시 유대 지방으로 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안 가시네? 예상 밖인데? 하면서 아, 안 가니까 우리도 그나마 안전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또 한 번 이 제자들이 멘붕이 오게 된 것은 이틀이 지났더니 예수님이 또 다시 간다고 하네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또 멘붕이 왔겠죠. 아니, 예수님 왜 또 가십니까? 이 밑에 나오죠. 며칠 전에 돌로 치려고 했던 사건이 금방 있었는데 예수님 왜 또 그곳에 가려고 합니까? 그 7절에 나옵니다. 유대로 다시 가자 하니 제자들이 8절에 말하되 랍비요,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지금 제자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가려면 이틀 전에 가든지, 아니 이미 나사로가 죽었는데 왜 이제서야 또 다시 간다고 하는지 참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완전히 예수님이 고집불통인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합니다.
나사로가 자니까 내가 깨우러 가야 된다. 이 말했더니 제자들이 이렇게 말하죠. 12절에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우리가 한번 상상을 펼쳐 생각해보면 이 말의 뜻이 뭡니까? 제자들이 정말 가기 싫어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잠들었으면 혼자서 나와서 깰 겁니다. 그럼 우리가 굳이 안 가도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무슨 뜻으로 얘기했습니까? 죽은 것을 잔다고 얘기했고 내가 살리러 간 것을 깨우러 간다고 얘기했는데 제자들이 도무지 못 알아들으니까 예수님이 14절에 말합니다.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15절에 내가 거기 있지 않 나사로가 죽었다고 14절에 말합니다. 그리고 15절에 이런 말을 하죠. 내가 나사로가 죽기 전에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위하여, 제자들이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아마 제자들은 무슨 뜻인지 몰랐을 거예요. 내가 나사로가 죽기 전에 내가 치료하여 주지 않고 이미 죽은 다음에 지금 가서 다시 살리는 것은 너희들을 위한 것이다. 제자들은 그동안 예수님이 수차례 말했습니다. 내가 죽어서 3일 만에 다시 부활할 거다. 근데 제자들은 도무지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림으로 인해서 자기의 부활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여전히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16절에 우리가 잘 아는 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15절을 잘 읽어보세요. 도마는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이 말이 무슨 뜻인 것 같아요? 믿음에서 나오는 말씀입니까? 자, 우리가 주님같이 죽으러 가자. 우리가 믿음으로 가자. 이 뜻입니까? 저는 도마를 우리가 잘 알죠. 예수님이 부활해서 제자들 앞에 나타났을 때 도마만 없었습니다. 근데 도마가 후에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예수님이 그 구멍난 손과 구멍난 이 옆구리에 손가락 넣어보기 전에 나는 절대 믿지 않겠다. 도마는 참 인간적인 사람입니다. 정말 인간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도마를 제가 생각하면서 이 구절을 봤을 때는 도마는 지금 믿음으로 하는 고백이 아니라 예수님을 일부러 들으라고 예수님을 긁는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아유, 야, 같이 죽으러 가자. <laughs> 이 마음의 불만을 표했던 말씀인 것 같아요. 도마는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야, 그냥 야, 예수님이 가자는데 우리가 뭐 어쩌겠어. 우리 제자들이 그냥 따라가야지. 죽으러 가자. 이런 뜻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왔습니다. 아, 이 제자들을 끌고 다시 유대로 가는 예수님의 그 여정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제자들은 늘 뒤에서 투덜투덜 됐겠죠. 좀만 힘들면 아, 굳이 가야 되나 이거. 뒤에서 일부러 예수님 들으라는 듯이 아, 힘들어 죽겠는데 아, 이미 나사로는 죽었는데 뭐 다시 가서 뭐 한다고 다 또 돌에 맞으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불만 불평하면서 가지 않았나 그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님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도착해서 마르다가 예수님을 만나러 나왔습니다. 근데 마르다가 하는 말이 첫 마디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버니 죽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 왜 이제 오셨습니까? 불만의 말을 표현하는 거죠. 예수님이니까 뭐 막 뭐라 하지는 못했겠지만 이 말 중에 가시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마르다한테 이렇게 얘기하죠. 23절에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랬더니 마르다가 이런 말을 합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참 믿음의 고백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믿음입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지금 당장 살릴 거다 이 뜻으로 얘기했는데 마르다는 마지막 날에 살아날 줄 제가 믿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죠. 근데 이 믿음의 고백이 믿음이 아닙니다. 이 구절을 읽을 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참 많을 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얼마나 예수님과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한계 안에 가다두고 우리가 하는 믿음의 고백이 많았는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당장 살리겠다고 하는데 마르다는 생뚱같은 믿음이 아닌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의 능력과 역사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죠. 근데 우리는 늘 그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우리는 낮아지고 우리는 머리를 돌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내 상상을 벗어나거든요. 이거는 내가 상상했던 것과 너무 다르거든요. 이거는 내 상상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내가 수응할 수 있는 그 믿음을 택해서 우리는 고백하는 믿음이 많다는 거죠. 근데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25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참 유명한 말씀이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랬더니 마르다가 말합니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그런데 이 고백 가운데서도 마르다의 100%의 믿음은 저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믿었다면 28절에 마르다는 기뻐서 마리아한테 뛰어가서 나사로가 살아날 거다라고 마리아에게 이렇게 전했을 텐데 26절에 이 말을 하고 돌아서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어떤 말을 합니까? 나사로가 살아날 거야. 마리아야 슬퍼하지 마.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하신대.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른다. <laughs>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 예, 예수님 아멘 하고 돌아와서 뭐 좀 쓰잘데기 없는 말씀 그만하시고 마리아, 야, 예수님이 널 찾으신다, 가봐. 이렇게 이야기했던. 그래서 마리아가 가서 마리아의 첫 고백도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마르다가 정확하게 믿음을 선포하고 믿음을 전했다면 마리아가 와서 예수님 믿습니다. 빨리 행하여 주십시오 이래야 되는데 마리아가 나와서 또 똑같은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그래서 예수님이 결국에는 나사로가 있는 무덤 앞으로 갑니다. 그런데 저는 35절 말씀을 읽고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어떤 모습의 눈물을 흘리십니까? 우리 33절, 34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마리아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예수님이 울었던 그 이유는 너무 불쌍히 여긴 그 감정 때문에 예수님이 오늘 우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해가 안 됐던 게 예수님이 살리실 거잖아요. 곧 살리실 거잖아요. 앞으로 1분, 2분 뒤에는 나사로가 살아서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야, 내가 살린다는데 왜 우냐? 왜 믿음이 없는 자들아 왜 울어? 내가 당장 살릴 건데 1분, 2분 뒤에 내가 선포하면 나사로가 걸어 나올 건데 울긴 왜 울어? 그만 뚝! <laughs> 이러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셨습니다. 당장 1분, 2분 뒤에 살리실 거면서 예수님 우셨습니다. 저는 여기서 예수님은 참 공감하시는 분이시구나. 예수님은 자기가 능력이 있으시고 자기가 미래 일을 다 아신다고 우리를 뚝 하는 분이 아니고 우리와 함께 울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려운 일을 겪고 있고 우리 삶에 이해가 안 되는 예상 밖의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은 다 아세요. 나중에 이 일 뒤에 있게 될 그 축복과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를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야, 왜 슬퍼해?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우뚝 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이렇게 타이르고 우리를 이렇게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상처와 함께 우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이 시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결국에는 해피엔딩이죠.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고 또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부활을 알리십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상 밖의 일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우리의 상처를 공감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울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죠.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원하지도 않았던 극한의 슬픔의 사건들도 참 많습니다. 우리 다 알듯이 몇 주 전에 크리스토퍼의 장례식도 있었고 며칠 전에 그런 아픔들이 정말 우리가 어떻게 위로해야 될지 우리 언어로 같이 울어주는 수밖에 없죠. 우리가 어떻게 말로 위로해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아픔을. 그런데 그 순간조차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아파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왜, 왜, 왜 하지만 그 알 수 없는 이유 뒤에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이 예수님의 뜻이 있고 예수님의 축복이 있고, 아마 이 말을 하는 참 뻔뻔하고 참 서서 말하니 그런 말이 있죠. 아, 중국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중국에 서서 말하는 사람은 허리가 아프지 않다. <laughs> 예, 중국말로 站着说话不腰疼 이런 말이죠. 말하기 쉽다, 네 말이 쉽지 이런 뜻이에요. 약간. 지금 그런 뜻으로 들리실지도 모르겠지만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믿음의 자녀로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갈 때 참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예상 밖의 일을 믿음으로 우리가 선포해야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지만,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상 밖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우리가 믿고, 또 아픈 가운데서도 우리를 뚝 하고 몰라라 하고 우리를 강하게 밀어붙이는 하나님이 절대 아니시고 우리와 함께 슬퍼해 주시고 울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무릎으로 기도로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면서 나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사로를 살리신 이 이야기를 통해서 늘 예상 밖의 일들이 우리 삶에 들이닥칠 때가 너무나도 많고, 그 예상 밖의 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지 못할 때도 너무 많지만, 항상 그 위에는, 그 이면에는 주님의 놀라운 역사와 손길이 있음을 이 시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늘 아픔 가운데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와 함께 아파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눈물 흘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이 시간 우리가 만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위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위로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우리가 각자 가지고 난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 크게 세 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면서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